KeyPoint 열 번째, 언더라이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라이팅 계약 심사죠. 계약 심사. 심사를 해서 보험료 및 가입 조건 등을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가입 가능 여부와 부담을 보험료 결정하고요. 역선택 방지, 보험 사기 방지, 그다음 보험회사 입장에서 위험률 차익 관리, 이런 거 시험 문제에 계속 출제가 됩니다. 자, 이 언더라이팅에서는 공평성 유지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됩니다. 차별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슷한 위험을 가진 계약자는 다 비슷한 보험료를 납입을 해야 맞지 않겠습니까? 근데 만약 위험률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 위험률이 낮은 사람들과 똑같이 보험료를 납입을 한다면 그건 잘못된 거겠죠. 그래서 공평성, 공평하게 위험에 따른 보험료 납입 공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선의 계약자를 보호할 수 있겠죠. 언더라이팅은 총 네 가지 단계. 자, 일 차 선택은 모집 조직, 보험설계사. 이 차 선택은 의적 진단, 진단서, 병원 진단서 이런 거죠. 삼 차 선택은 underwriter, 사 차 선택은 계약 적부 확인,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어떤 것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냐, 요걸 물어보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자, 언더라이팅 시 고려 대상이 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환경, 신체, 도덕, 재정인데, 자, 요건 뭐 읽어보시면 개념이 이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떤 항목들이 환경적 언더라이팅 대상이고 어떤 항목이 신체적 언더라이팅 대상이냐, 자, 요걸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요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제일 많이 언급되는 것이 환경적 언더라이팅, 직업, 음주, 흡연, 요걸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표준 미달채 및 우량채입니다. 자, 보통은 이제, 어, 우량채가 뭐냐? 위험도가 낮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표준채, 예, 표준채를 기준으로 해서 언더라이팅을 실시하는데 위험도가 낮다. 그러면 우량채죠. 그럼 할인해 줍니다. 만약 표준 미달채는 뭐냐? 위험도가 높다는 거죠. 어, 그럼 뭔가 이제 조건을 달아야 됩니다. 자, 어떤 조건을 다느냐? 보험료 할증, 어, 보험료를 비싸게. 그다음에 보험금 삭감, 일정 기간 내 보험사고 발생 시 보험금, 예, 낮춰서 준다는 거죠. 예, 자, 어떤 경우에 어떤 것이 있느냐? 요거 이제 체감성 위험. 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위험도가 낮아질 때는 보험금 삭감, 감, 감입니다. 감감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보험금 삭감, 체감, 감감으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보험료 할증이다. 체증성, 위험도가 높아지는 거, 항상성 유지되는 거, 보험료 할증입니다. 부담보는 특정 질병, 이 질병은 담보 안 합니다. 부위, 특정 신체 부위, 이 부위에 발생되는 어떠한 사고가 나더라도 보장에서 제외하겠습니다. 이게 부담보죠. 함정을 찾아라 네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언더라이팅은 보험계약자의 위험도에 가장 적합한 상품을 개개인별로 설계할 수 없죠. 차별성 나오면 다 틀렸다 제가 그랬죠. 공평성이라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 언더라이팅 단계 중 삼 차 선택. 삼 차 선택은 underwriter에 의한 선택이죠. 신체적, 환경적, 도덕적 위험에 대해 직접 조사하는 것이 아니죠. 계약적부 확인은 사 차 선택, 사 차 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언더라이팅 시 직업별 위험에 따른 심사 기준을 엄격히 금지하는 것이 아니죠. 환경적 언더라이팅 대상이 직업이 굉장히 중요하게 들어가죠. 예, 직업별 위험에 따른 심사, 각사의 실정에 맞게끔 그 기준에 따라서 심사를 합니다. 네 번째, 보험가입 후 기간이 경과함에 따라 위험 크기 및 정도가 점점 증가하는 체증, 감감 아니죠. 체증은 보험금 삭감이 아니라 보험료 할증 방식으로 인수를 합니다.